삼 그룹은 다시가 많이 달렸어요. 그러니까 경기 시간이 좀 지연될 수가 있으니까 좀 이동하실 때 빠른 걸음으로 이동하시고, 어, 경기를 할 때는, 샷할 때는 신중히 하시기를 바랍니다. 에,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가을 날씨로 최고의 날씨니까 오전 경기 스코어 보니까 그 결과가 좀 잘 안 나왔네요, 생각보다. 그래서, 어, 잘 치시기를 바라고, 어, 삼 그룹 십 부 개인전 남자 시니어 여자 시니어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대위원장을 맡으신 홍기표 위원장으로부터 대회 관련 얘기와 장기만 심판위원장님으로부터, 어, 경기 로컬 룰에 대해서 설명이 계시겠습니다.
십팔 홀 경기다 보니까 좀 동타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동타가 나오면은 백카운트입니다. 자, 볼 집게와 음, 앞면 가리개는 허용하지 않습니다. 다 제거해 주시고, 어, 샷건 방식입니다. 그러니까 에이비씨 코-, 코스하고 D 코스에 심판이, 그 대위원이 들어가서 호루라기 소리에 시작, 맞춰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자, 타석에 들어서서 반드시 공치기 전에 자기 이름을 대고 누구누구누구 몇 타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세요. 그래야 심판하고 선수 간의 타수가 맞습니다. 꼭 당부드리고, 컵인하고 난 뒤에도 자기 타수를 반드시 확인하고 다음 홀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경기 마치면 합계를 내서 제출을 하는데, 이 우리 규정에 그렇습니다. 그저 더 많게 써내는 거는 말하지 않습니다만은 적게 써내면은 이거는 어, 실격 사유가 됩니다. 그러니까 신중하게 계산해서 맞으면 사인을 해서 본부석에 내주세요. 자,
안녕하십니까. 심판위원장 장기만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몇 가지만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그린 주변에서 오비가 나면은, 그러니까 그린을 통과한 오비입니다. 별도의 오비티가 빨갛게 앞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서 오비 처치를 해주시고, 통과하지 않는 그 오비가 났을 때는 마지막 통과한 지점에서 오비를 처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빨간 말뚝은 다 알고 계시지만은 페어웨이 바깥쪽으로 빨간 말뚝 밖으로 공이 나갔을 때는 나가, 나간, 나감과 동시에 이벌타죠. 뭐 그거는 다 아시라 믿고, 그 다음에 페어웨이 쪽에서 스프링클러가, 스프링클러가 돌출되어 있습니다. 쇠막대로 튀어나와 있는데 그 밑에 동그랗게 표시를 해놨습니다. 그 동그라미 안에 들어가면은 무벌타 구제입니다. 그 다음에 그린 주변에 모래가 있습니다. 모래가 공에 묻었을 때 드롭해가지고 공을 닦을 수는 없더라도 땅에 놓인 상태에서 공을 돌려가지고 이물질을, 이물질을 닦으면 되겠습니다. 공을 들 수는 없습니다. 만약에 든다면은 이벌타가 되겠습니다. 홀인은, 홀인은 그 홀이 있는데 비 칠 번, 비 칠 번, 디 일 번, 디 일 번이 홀인원 상입니다. 그리고 아까 우리 회장님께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남자는 매너상, 여자분들은 베스트 드레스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부의 시상식, 시상식에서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많은 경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이 부 시상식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서 진행을 좀 신속히 해주시고 이동하실 때 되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화이팅! 이동하세요.
여자 일반부, 남자 일반부. 어? 이게, 이게 여자 일반, 남자 일반부면은 뒤에도 남자 일반부가 와야 돼. 어?
여기 계신 분들 모두 그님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